자, 이제 전에는 화질이 안 좋아서 이제 새로 올립니다. 씨몽키 새우 움직이는 거 보이시나요? 분명히 보이실 겁니다. 이번에는 더 컸기 때문에 지금 이 탄이나 마찬가지죠. 보이시죠? 꼬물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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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움직이는 거.
여기 여기 선생님과
오늘 장수풍뎅이 올리고 있거든요. 네, 씨몽키 새우를 올리니까 또 재밌을 것 같아요.
여기 선생님가
여기 장수풍뎅이. 안녕! 음. 안녕, 장수풍뎅이 터프와우. 라우 라우 라우. 내가 라우 라우 해.
야야야 왜 흔들어? 김 좀 하나 먹자.
여기서 움직이는 씨몽키 새우를 찾아보세요.
장수풍뎅이가 싸웁니다.
싸운대요, 싸운대요.
어, 싸 하다가 말았네요. 에이.
응, 싸, 어, 떨어졌어요. 응. 자, 여기서 움직이는 씨몽키 새우가 보이시나요?
어, 역시 역시
보이시면 여기서 천재입니다.
싸웁니다, 싸웁니다, 싸웁니다.
사운드, 사운드. 와우. 오, 역시 우주 최강입니다. 우리 중에도 우주 최강이거든요. 장수풍뎅이 중에 제일 센 장수풍뎅이라고 우주 최강이라는 이름을 붙여줬어요.
이렇게 해야지.
자, 이번 영상을 마치려면 재미, 아니야, 마치지 않겠습니다, 일단. 음. 자, 장수풍뎅이가 싸웁니다.
장수풍뎅이가 둘 다 블랙이에요. 블랙은
블랙이 오래 살고 더 약하지만 오래 살아요.
블, 블랙,
그런데 블랙이 세요. 어쩜 좋아요.
블랙은 어, 영, 블랙은 영어로 검정이에요.
오, 엄청 오래 살아요.
근데 레드도 있는데 레드는 영어로 빨간색.
한국어로 빨강색입니다.
오호, 뒤집혔군요.
네, 새우 뒤집었대요.
여기 여기 뒤집혔네요. 똥도 싸고 똥도 싸고. 음, 똥도 싸. 헤이, 헤이, 새 친구 뭐해?
잘 안 보이죠? 꼬물탕꼬물탕 움직이는 게 그래도 한두 마리는 보일 거예요.
새 친구, 새 친구, 새 친구, 호.
음, 새우 친구 좋아 좋아, 새우 친구.
에이.
아이고.
제 눈에는 엄청 많이 보이는데, 제 눈에는 엄청 많이 보여요.
아저씨들 눈에도 보이시나요? 시청자 여러분.
아래 좀 많아요, 아래. 아래.
시청자 여러분.
좀 더 가까이 보여줄까요?
자, 움직이는 거 보이죠? 자, 그래서 이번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후!
안녕!